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젤다의 전설 이 일차 플레이 해볼게요. 이어서하기 해볼게요. 자, 어제 그 높은 탑에서 이제 껐거든요. 그래서 이제 탑을 오늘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잘 내려갈 수 있을지 해볼게요. 크, 그래픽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와, 어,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슝. 어, 일단은 어제 칼을 얻었거든요. 오호호. 방패, 어, 칼, 방패, 아하, 오케이. 그리고 여기 근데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려면 음, 여기서 그냥 내려가면 죽을까요? 낙사 하나? 흐! 점프! 어! 아하. <laughs> 깨꼬다 했거든요. 오, 죽는구나. 아. 그러면 직전에 저장한 상태로 돌아간다고 하네요. <laughs> 너무 심하게 떨어져 죽었다. 아. 그러면 요, 어, 여기 구멍이 지금 보이긴 하거든요. 이 구멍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로. 오, 내려가기 눌러지네요. 오, 아하, 이렇게 엉금엉금 기어서 내려가는 건가 봐요. 호, 호. <laughs> 귀엽네요. 막 땀 흘리면서 내려가고 있거든요. 영차, 영차, <laughs> 영차. 자, 이쪽에. 오, 오케이. 조금 쉬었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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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와, 붙었어요. 오. 내려가자. 영차, 영차. 진짜 게임이 너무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영차, 영차. 아주 잘 내려가고 있죠. 영차, 영차, 영차.
훅, 영차, 훅, 영차. 오, 거의 다 지금 내려왔거든요. 보자. 아, 이 정도에서 떨어져도 죽겠죠. <laughs> 영차, 영차, 영차. 오케이. 성공했네요. 오, 할아버지가 또 왔거든요. 거참 놀랍구먼. 대지에서 차례로 탑의 모습을 나타내다니. 필시. 오호, 여기 아하랄 대지에 잠들어 있던 무언가 눈을 떴대요. 힘이. 오, 탑 위는 어떠했지? 목소리가 들렸죠. 성 쪽에서 목소리가 들렸다고? 누구 목소리인지 짐작이 가는가? 모르겠어요. 그래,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군. 자네도 보았겠지. 저 성을 둘러싸고 있는 불길한 원념 덩어리를. 어, 아, 봤어요, 봤어. 저것의 이름은 재앙 가논. 오, 재앙 가논. 백 년 전 하이랄 왕국을 멸망시킨 원흉이네. 아, 저게 엄청난 녀석인가 봐요. 오, 갑작스럽게 나타난 놈으로 마을은 파괴되어 많은 백성들이 몸을 잃었지. 아, 목숨을 잃었지. 와, 쟤 때문에 많이 죽었대요. 왕국의 상징인 하이랄 성에 저와 같은 모습으로 둘러붙은 채 그 움직임을 멈추었어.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음.
혹시 자네 저 성에 가고 싶은 건가? 가고 싶어요. 그럴 줄 알았네. 하지만 여긴 육지의 고도, 이 절벽의 대지에서 나가기란 불가능해. 아, 이렇게 오, 내려갈 수가 없네요. 낙사하는데 떨어지면. 만약 무턱대고 뛰어내린다면 지면에 내리꽂혀 잠시도 버티지 못할 걸세. 어, 엄청 높네요. 뭐 나처럼 패러세일을 갖고 있다면 얘기는 다르지만. 패러세일, 오, 아까 타고 온 거 그거 같거든요. 주세요. 허허허, 상관은 없네만. 하지만 그냥 줄 수는 없지. 그래. 그럼 어느 곳에 잠들어 있는 보물과 교환하기로 하는 건 어떤가? 보물이랑 교환하자고 하네요. 고립된 대지 메인 챌린지. 아, 퀘스트가 지금 일어난 것 같고요. 모험 수첩은 플러스 버튼 누르면 된대요. 어허. 오, 시커스턴 이거는 이제 클리어한 거고, 아, 이제 이거가 시작되나 봐요. 오케이. 날 따라오게나.
자, 할아버지를 따라가 볼게요. 흐, 때리고 싶다. 빡! 빡! <laughs> 어, 여기에서 뭘 보나? 자, 말 걸어볼게요. 지금 내 시선 끝에 있는 수상쩍게 빛나는 사당 같은 게 보이는가? 사당? 아, 저쪽에 노랑 색깔. 저건 탑이 지면에 솟아남과 동시에 저렇게 빛나기 시작했지. 아, 저거. 저런 곳엔 대개 보물이 잠들어 있는 법이라네. 페러세일이 갖고 싶은 게지. 보물 기대하고 있겠네. 아, 저기 가서 보물을 찾아오라고 하거든요. 오, 아, 과연 제가 <laughs> 보물을 찾아올 수 있을런지 일단 가볼게요. 자, 무기도 있고 점프도 하고. 아, 저기 어디였지? 어, 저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점프 점프. 핫, 핫. 아, 오, 생선. 뭐야 이거? 깨구리. 아, 나중에 뭔가 만들 때 필요한 재료인가봐요. 개구리. 점프. 빨리 달리기. 오. 자, 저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빨리 달리기. 슝. 와, 나비도 날아다니고요. 핫, 힛, 힛. 마오누의 사당. 오, 여기에 시커스톤을 대면 뭔가 일어나겠죠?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 오, 뭔가 빛이 나오거든요. 워프 지점으로 이 장소를 맵에 등록합니다. 오, 워프 지점이래요. 순간이동하는 건가? 오, 내부로의 잠금을 해제합니다. 오, 문이 열렸거든요. 와, 새로운 데로 가는 건가 봐요. 저, 절로 가면은 뭔가 일이 벌어지겠죠? 조사하기. 오, 아래로 지금 내려가거든요. 오, 어딘가로 지금 내려왔어요.
사당을 찾은 자여, 나는 마오누 여신 하일리아의 이름으로 시련을 내리노라. 시련, 자력의 힘, 오, 자력, 마오누의 사당이래요. 어? 일단 저기에 뭔가 보이거든요? 여기에 또 시커스톤을 대면은 무슨 일이 생기겠죠? 오, 시커스톤 인증, 아이템 입력을 시작합니다. 아이템? 아이템 주나? 오, 저 눈에서 또 물이 나오거든요? 숑! 와, 물 떨어졌어요. 뭐 주려나? 마그넷 캐치. 오, 금속으로 된 물건을 자력으로 움직인다. 발사되는 자력을 맞히면 금속 물건을 잡을 수 있고 자력으로 잡은 물건은 들어 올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우와, 엄청난 지금 아이템인 것 같거든요. 자석 아이템인가? 오, 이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라고 하네요. 오, 오호호, 이걸로 뭔가를 잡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어, 뭘 잡을 수 있는 거지? 오, 여기 지금 이 바닥에 이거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쏘기! 오, 와, 힘이 엄청 세네요. 어. 와, 여기 또 있거든요? 이것도 잡아볼게요. 슝. 슝. 와, 힘이 엄청 나거든요? 오, 우와. 오, 저거 맞으면 죽겠다. <laughs> 오, 그리고 여기 지금 바닥을 여니까 여기 길이 있거든요? 길에 가면은 무언가 일이 벌어질 것 같거든요? 핫! 어, 좀비 있는 거 아닌가? 어, 여기 지금 일단 이쪽으로 건너왔거든요? 오, 여기 뭔가 돌이 있네요. 음. 와, 이걸로 뭐 하는 건가? 오. 오호호. 어, 여기 똑같이 생긴 게 또 있네요. 응. 이거를 빼야 되나? 오. 오. 뭐, 막 여기 무너뜨릴 수 있네요. 어, 저기 지금 뭐가 보이거든요? 오호호, 저거랑 싸워야 되나? 오, 저기 지금 이 돌로 때릴 수 있나? <laughs> 방패를 막고.
방패로 막고? 오케이. 오, 막아지거든요? 와, 방패 있다고? 오, 오케이. 와, 방패 막으니까 좋네요. 오, 뭐지? 뭔가 나사? 음, 뭔가를 얻었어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 지금 뭔가 있, 있나? 여기에? 오, 저쪽에 보물상자가 보이고요. 일단은 여기를 건너가고, 그리고 저쪽으로 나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어, 그러면은 저거를 들고 이쪽으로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자석 한 번 더! 슝 들고, 아이고, 음, 이쪽에 놔야지 되는 것 같거든요. 오, 됐나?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건너가고, 오, 오, 저쪽에 보물상자 저 획득해야겠죠? 오케이. 오, 엄청난 자석이거든요? 슝. 오, 보물상자 가져왔고요. 열기 뭐 주려나? 오, 활을 얻었네요. 오, 여행자의 활. 와. 시위를 당기고 쏘기. 오, 이걸 눌러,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오, 조준을 이렇게 할 수 있네요. 오, 조준을 하고 놓으면, 오, 나가네요. 오, 아까운데요, 활. 오케이. 아하, 칼로도 싸울 수 있고, 적이 좀 멀면은 활시위를 당겨가지고 적한테 조준할 수 있네요. 우와. 제가 항상 원거리 캐릭터를 좋아해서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이 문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 자석으로 문이 열리나? 아하, 이 자석으로 문이 열리나 봐요. 문을 열자. 오, 오케이. 문 열었고요. 숑. 자, 오, 이쪽에 뭔가 얼굴이 있거든요? 오. 여기 또 보물상자 없나? 보물상자. 어, 보물상자는 없네요. 숑.
자, 여기 와서 조사하면 뭔가 이벤트가 일어날 것 같거든요. 터치. 오! 시련을 극복하고 이곳에 도, 도달한 자. 그대야말로 의심할 여지 없는 용사. 아, 용사죠. 그럼 젤다의 전설에 나오는 젤다니까요. 머나먼 옛날 하일리아의 계시를 받은 자이자. 오, 자이자래요. 이 시련의 사당을 창조한 자임마 오누. 아, 자임마 오누. 자이자랑 자임마 오누가 있나? 이곳을 찾는 자의 진정한 실력을 꿰뚫어보고 재앙 토벌을 이룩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안내자. 영겁의 시간 속에서 드디어 진정한 용사가 나타났으니, 오, 제가 용사인가봐요. 여신 하일리아의 이름으로 극복의 증표를 내리노라. 오, 극복의 증표. 뭔가 선물을 주나봐요. 오, 오, 선물 받았거든요. 가슴에 들어갔네요. 극복의 증표. 시련을 극복한 자만이 받을 수 있는 용사의 증표. 오, 오, 멋있네요. 오케이. 이것으로 나의 사명은 다하였으니 여신 하일리아의 가호가 함께하기. 아, 뭐 막 아이템을 주는 게 아니네요. 증표만 하나 주네요. 아이템 줘. 헤헤. 자, 다시 이제 밖으로 빠져나왔고요. 할아버지가 또, 오, 저거 타고 날, 날라왔네요. 저거 얻어야 되는데. 극복의 증표를 손에 넣은 모양이군. 그러면 패러세일은요? 잠깐 잠깐, 우선이라고 했지 않는가. 성격 급한 녀석이로구만. 하지만 탑의 출현도 이 사당도 모두 자네의 허리에 있는 그것! 그게 뭐지? 아, 시커스톤. 연관이 있는 것 같군. 아, 난 패러세일. 사람이 <laughs> 말하면 좀 들어. 옛날 이 땅엔 시커족이라는 고도의 발전된 문명을 가진 민족이 있었지. 아, 시커족이 있었대요. 그 예지의 힘으로 몇 번이나 이 땅을 위협해온 재앙을 물리쳤다고 하는군. 아, 예지, 예지의 힘. 그 문명은 먼 옛날 끊어졌다고 들었다만 설마 이런 사당에 숨겨져 있었을 줄이야.
오.
알겠나? 이런 사당은 이 땅에 몇 개나 존재해.
이 대지에도 세 개 정도 남았을 터. 모든 사당의 극복의 증표를 손에 넣으면 그때 자네에게 패러세일을 건네주겠네. 아하, 오, 말이 다르잖아요.
음.
응, 조금 마음이 바뀌었거든. 하지만 자네에겐 그리 힘든 일도 아니잖아. 그 대신 사당 찾기의 비법을 알려주지. 오, 비법. 높은 곳에서 둘러보기가 제일일세. 높은 곳, 당연한 얘기를 하네요.
오.
그래. 다시 한번 탑에 올라보면 어떠한가? 농담이죠? 거길 어떻게 올라가? 허허허 하네요. 당황하지 말게나. 한 가지 더 좋은 걸 알려줄 테니 뭘 알려주지? 시커스톤의 맵을 보게나. 시커스톤의 맵? 오.
아.
자네가 나온 이 사당 그리고 탑에도 파란 표시가 되어 있지. 아하, 파란 표시. 시커스톤의 힘을 사용하면 그 장소로 워프할 수 있다고 들은 적이 있네.
음.
그렇다곤 해도 옛날 이야기 사실 여부는 알 수 없지만 말일세. 오, 시커스톤? 그 저기 이걸 눌러가지고 어, 지금 현재 여기 있는 거고, 여기가 어디야? 시작의 탑. 여기로 지금 할아버지가 오라고 한 거겠죠? 자, 한번 워프를 눌러볼게요. A! 워프하기! 오! 숑! 오, 날아가는 느낌인데? 아, 근데 로딩이 되네요. <laughs> 아쉽게. 바로 짠! 하고 나오면 좋은데. 오! 순간이동 했거든요? 와, 근데 이 할아버지는 언제 왔지? <laughs> 빠르네요. 허, 허, 허. 뭐야, 할아버지 언제 왔어요? <laughs> 일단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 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